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리니지W에서 새롭게 나온 영상을 함께 보면서 리니지W in-game 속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는 영상인데요. 일단 공개된 영상부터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자, 어서 타시게. 곧 배가 출발한다고. 준비 단단히 해두시게. 본토는 만만치 않으니까. 잘못하면 웅골리언트 무리에 포위될 수도 있어. 오아시스에서도 마음을 놓으면 안 돼. 물론 던전에서도. 힘들게 모은 아이템을 거래할 때는 특히 조심하라고. 눈 뜨고 코베기 싫으면 말이야. 가슴 설레는 모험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네. 그렇다고 늘 힘든 일만 있는 건 아니야. 혹시 아나? 멋진 인연이 찾아올지도 모르지. 기억하게 함께 싸웠던 날들을, 그날의 치열했던 기억을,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다시 그리고 새롭게 함께 모여서 빛나는 모험을 할 수 있다는 게 두근거리지 않나? 거기 아직 고민하는 당신, 어서 오시게. 부디 멋진 항해가 되길 바라네. 지금부터 앞으로도 쭉.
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쭉 봤는데요. 영상을 좀 세세하게 보면서 하나하나 좀 조목조목 따져보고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의 스토리가 말섬에서 본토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상황을 이제 스토리로 담은 건데요. 자, 지금 보면은 마법사가 웅골리언트한테 쳐맞는 모습입니다.
못하면 웅골리언트 무리에 포위될 수도 있어.
충분히 초반에 그럴 수 있죠.
오아시스에서도
여기 막 바실리스크하고 그리폰 같이 돌아다니면서 사람 한 명 사망하는 모습도 보여주고요.
마음을 놓으면 안 돼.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던인 것 같아요. 해골바가지하고 열심히 싸우고 있고, 지금 구석에서 두 마리한테만 얻어맞게끔 조정해가지고 싸우는 모습이죠.
물론
그 다음에 지금 이 화면은 이제 개인 거래 화면인데, 지금 거래를 하기 전, 그러니까 아이템을 올리기 전 모습이고요. 거래 수수료가 미리 100다이아로 고정이 돼 있습니다. 아이템을 이제 거래하려고 올리는 모습이에요.
모은 아이템을 거래할
방금 아이템 이름이 뭐야? 악령의 혈검이라는 영웅템인가 봅니다. 방패는 뭔지 모르겠고요. 어쨌든 지금 이 거래창을 보면 빨간색으로 배경이 그려져 있는 장비만 올릴 수 있도록 활성화가 되어 있고, 끼고 있는 아이템들은 안 올라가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변신 카드가 인벤토리 안에 들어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개인적인 예상이지만 변신까지도 영웅 이상 등급이면 거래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아이템들을 좀 자세히 보면 이 칼에 동그라미 두 개 보이시나요? 소켓 뚫려 있고, 방패에 소켓 하나, 여기 장갑에 보면 소켓 두 개, 부츠에 소켓 두 개, 투구에 한 개, 이런 식으로 소켓이 뚫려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녹색 아이템들에는 구멍이 안 보이고 파란 색깔 이상, 희귀 아이템 이상부터는 소켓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보석을 박는 세공 시스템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리니지M에도 존재하는 뭐 축복부여라던가 뭐 속성작 뭐 이런 걸로 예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아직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정확히 뭐라고 말하기는 조금 애매하지만, 네, 어쨌든 소켓이 지금 뚫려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 수수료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아이템을 올리기 전에도 100다이아였고요. 거래 금액을 올려도 따로 변화하지 않는 모습을 보니까 거래 수수료는 100다이아로 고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2차 쇼케이스에서 개인 거래 수수료 거의 없는 수준인데 라고 말을 했던 이야기가, 비싼 아이템들일수록 100다이아라는 수수료는 저렴하다라고 느껴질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100다이아보다 못한 아이템들은 개인 거래가 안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일전에 말씀드렸듯이 무게 게이지가 보이는데, 이 내용은 분명히 랭킹 시스템 존재할 거고, 그 랭킹 시스템에 포함되어 있는 버프를 통해서 무게 관련 보너스도 얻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고, 그럼 레벨업에도 경쟁이 생긴다는 얘기고, 일전에 말씀드렸던 성장의 물약 같은 것들이 중요하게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은 아직 뭐 명확하진 않은데 아마 경험치 관련 BM이 안 나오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리니지M 같은 경우에도 유료 성장의 물약 같은 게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리니지 M과는 다르게 초반부터 등장할 수도 있겠다. 네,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잠금 버튼 눌러가지고 일단 확인을 하고, 최종적으로 거래 버튼 눌러가지고 거래를 마무리하는 거죠.
눈 뜨고 코베기 싫으면 말이야.
거래에서 준비 완료 끝나면 거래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라는 멘트가 뜨는 거죠. 자, 이거는 지금 카오틱 신전 쪽인가요? 버그베어들과 마법사분들이 싸우는 모습입니다.
가슴
이뮨투함 쓰고 있고요.
설레는 모험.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시련 던전으로 예상이 되는 컨텐츠예요. 근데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마차 이거 뭐 부시는 거야? 그리고 이 모습은 이제 리니지 M에는 사실 없는 모습인데요. 엔트를 때려가지고 줄기랑 열매를 파밍하는 모습이죠. 이제 피니지에서만 느낄 수 있었던 감성이라고 할까요?
늘 힘든 일만 있는 건 아니야.
자, 그리고 지금 이 모습 같은 경우에는 정식 부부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는 걸 보니까 혼인, 뭐 결혼 시스템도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연 시스템, 뭐 서로에게 이동을 뭐 빠르게 한다든지, 뭐 같이 사냥을 하면 파티 보너스를 더 먹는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존재할 수 있겠네요.
멋진 인연이 찾아올지도 모르지.
여기에서 솔로 탈출하라고 하는 건가? 뭐 어쨌든 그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모습 같은 경우에는 뭐 리니지 M에서 볼 수 있는 파티 던전이죠. 오림에서 볼 수 있는 대왕 오징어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징어한테 화살 갈기고 칼로 때리고 막 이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기억하게.
그리고 이거는 이제 혈맹원들끼리 보탐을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함께 싸웠던 날들을, 그날의 치열했던
야, 확실히 전투하는 모습은 잘 만든 것 같긴 해요, 진짜로.
기억을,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야, 이것도 미쳤어. 지금 보면은 변신 종류별로 줄을 쫙 서 있어요. 염소, 데스나이트, 이건 모르겠고, 여기 뒤쪽에 커츠, 방패 들고 서 있고.
다시 그리고 새롭게 함께 모였어.
아, 물론 이게 진짜 공성 같은 거 할 때 이런 식으로 모여가지고 하진 않겠죠. 이건 되게 이제 뭐 옛날 감성 느껴지게 만들어주는 그런 이미지 컷 같은 모습인데, 와, 근데 진짜 멋있긴 멋있는 것 같아요. 앞에 군주 6명 서 있고, 앞에 총군주 1명 서 있고, 직업군별로 앞에 대표해서 서 있고, 야, 이런 모습이 일단 멋있긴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직도 고민하고 있는 개돼지 형들에게 얘기를 하죠.
거기 아직 고민하는 당신, 어서 오시게.
네, 빨리 오라고 지금 지갑 들고 돈 준비해가지고 빨리 와라, 요렇게 얘기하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뭐 뒷부분은 별거 없어가지고 잘랐고요. 전반적으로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은 일단 영상은 아주 잘 만들었다. 이건 뭐 국뽕을 넘어서 가지고 림뽕이 올 정도로, 예, 영상은 참 잘 만들었습니다.
솔직히 이제 이 유튜브 영상 요새 이제 리니지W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 리니지W 채널 자체도 이제 테러를 한다든지 이런 분들도 사실 좀 계시거든요. 뭐 되게 댓글 반응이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장 좀 공감되는 댓글이 욕하러 왔다가 개인 거래 보고 참았다는 분도 있고요. 일단 오딘은 제끼겠다라는 분, 그 다음에 욕하려고 들어왔는데 지렸다 잘 만들었네, 이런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뭐 영상 보고 옛날처럼 좀 까는 영상 만들려고 했다가 그냥 마음을 버렸습니다. 아, 영상 너무 잘 만들었고 6일 정도 지금 남아있는 시점인데 지금 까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이제 오픈을 하고 얘네들이 진짜 선 넘는 행동을 만약에 했다, 유저 농락 행위가 보였다, 이런 것들은 제가 진짜 두서없이 제대로 깔 거고, 일단 저 같은 경우에도 에바 서버에서 무과금으로 일단 찍먹을 하고 지금 단톡방도 개설해가지고 함께 하실 분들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무소과금 하면서 다이아도 좀 벌고, 거의 불가능하겠지만은 뭐 보탐도 할 수 있으면 해보고 뭐 이러실 분들 지금 본격적으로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하셔가지고 오픈 톡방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영상만 보면 저도 정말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오픈될지는 아직 모르니까 같이 한번 지켜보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에바 서버에서 린W 같이 하실 분들 계시면은 단톡방 많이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